안녕하세요. 오복음TV와 함께하는 성경 로마서 8장입니다. 로마서 7장에서 이제 한 법을 깨달았다. 그래서 그 속에 죄의 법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이제 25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바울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러므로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결코 정죄함이 없다. 우리가 죄의 법이 늘 올라오는 건 이제 로마서에서 하나님의 의가 어떻게 오느냐, 믿음으로 온다. 그리고 이제 아담을 묵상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자. 5장에서 우리가 그렇게 배웠고, 6장에는 죽이려고 하지 말고 죄에 대하여 죽었다고 믿고 하나님의 의가 내게 충만하다고 믿고 살자. 그러면 다 되느냐? 7장에서 그럽니다. 아무리 그렇게 믿음으로 따지면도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가 육을 가지고 있는 이상에는 죄의 법이 항상 우리를 사로잡아 옵니다. 마음으로 하나님의 법을 섬기고 싶지만 그 안에 있는 또 다른 한 법을 깨달았는데 죄의 법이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그랬습니다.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정상이라는 겁니다. 우리 안에서 죄의 법이 올라올 때마다 죄의 법을 없애려고 하지 말고 로마서 8장대로 해야 됩니다. 로마서 8장은 성경 중에 성경이지요. 그래서 로마서 8장의 내용을 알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성경의 핵심인 로마서 8장을 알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경 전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는 로마서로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로마서를 먼저 이렇게 하고요. 신약의 기초는 사도행전이고 로마서가 모든 성경의 기초가 돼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복음으로 보고 복음으로 풀어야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를 먼저 이렇게 공부하고 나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장별로 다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로마서 8장은 생각이 믿음이다. 로마서 8장의 주제는 생각입니다. 영의 생각. 생각이 믿음입니다. 내가 무엇을 생각하느냐, 그것이 나의 믿음이라는 겁니다. 내가 죄의 법을 생각하느냐, 하나님의 법을 생각하느냐, 그것이 그 사람의 믿음이고, 이 생각이 올바로 된 사람이 이제 영화에 더 이르고 많이 성화된 사람입니다. 많이 성화된 사람은 행함이 좋아진 사람이 성화된 것이 아니라, 물론 행함이 좋아집니다. 그런데 단순히 뭐 예수 안 믿는 사람도 행함이 좋을 수 있고, 믿음이 적은 사람도 성품이 좋아가 행함이 좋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우리가 성화가 된 것이 아니라, 성화는 영화가 이루어진 나를 점점 더 많이 깨달아가는 것이 성화입니다. 그래서 내가 영의 생각을 많이 하고 하나님 안에서 나는 하나님의 의가 되었구나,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구나 하는 이런 생각을 이제 많이 할수록 그 사람은 성화된 사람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크게 성화되는 그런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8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뭐 다음에 이런 말씀을 합니까? 로마서 7장 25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그랬거든요. 여러분, 마음으로 하나님의 법이 이렇게 올라오고 육신으로 죄의 법을 자꾸 섬기는 이런 일이 있더라도 절대 정죄하면 안 됩니다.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절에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의 죄를 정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육신으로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어떻게 말입니까? 8장 4절이요. 요절처럼 중요합니다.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영을 따르는 우리, 영을 따르는 게 뭔지 뒤에 설명을 하거든요. 영을 따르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2장 13절 기억합니까? 2장 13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2장 13절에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로운 자라 칭함을 받는다 그랬거든요. 율법을 행하는데 어떻게 행하느냐? 8장 4절이 답합니다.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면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가 어떤 자냐? 그 설명을 5절 이하에서 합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여러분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랬는데 4절에서 영을 따라 행하는 자. 육신을 따르는 자는 그럼 뭐냐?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그랬거든요. 여러분 보세요. 생각하는 게 믿음이다 이 말이에요. 육신을 따르는 자는, 4절 다시 볼게요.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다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육신을 따르는 게 뭐냐? 육신을 따르는 게 육신의 일을 생각한대요. 영을 따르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졌는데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면 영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6절에요. 중요한 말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육신의 생각하면 사망입니다. 늘 죄책감, 죄의식. 여러분 사망의 속에서는 하나님의 역사가 없습니다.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 옵니다. 그 7절이 굉장히 또 중요한 요소입니다. 뭐랍니까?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육신의 생각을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가 아닙니다. 하나님과 원수가 되기 때문에 절대 우리는 육신의 생각하면 안 됩니다.
육신의 생각 떠나보냅시다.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데 왜 원수가 되느냐? 육신의 생각을 하면요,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다 그랬단 말이에요. 야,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세요. 육신을 따르는 사람은요, 육신의 일을 생각하는데 육신의 일은 어떤 거냐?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데 왜 원수 되느냐? 하나님 앞에 굴복 안 해요. 예? 은혜로 그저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가 왔다. 이게 굴복을 안 하는 겁니다. 자기 육신 생각하니까 자기가 자기를 믿어요. 그래서 굴복을 안 하고 육신 생각하면요, 죄인이 아니라는 게 굴복이 안 됩니다. 내게 하나님의 능력이 100% 다 와 있다는 게 굴복이 안 됩니다. 아니할 뿐 할 수도 없어요, 그거는. 예? 그래서요, 참 잘 생각해 보세요. 예수 믿는 게요, 예수를 믿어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믿습니다. 자기 믿다가 낙심하고 낭망하고 절망하고. 그런데 예수만 믿으면요, 태양아 머무르라, 달아 멈춰라, 이게 되는 거예요. 너도 그리할지어다, 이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육신의 생각은요, 절대 하나님 앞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스스로 안 해요. 육신의 생각하면 또 할 수도 없대요. 그리고 육신에 있는 자들은요, 8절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9절에는요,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참 놀라운 이야기합니다. 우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있잖아요. 그럼 우리는요, 나는 육신에 속하지 않으려고 애쓸 필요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 아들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영이 거하는 거예요. 생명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에 거하는 사람은요, 육신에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육신에 있는 것 같아도 육신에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요, 내가 죄를 짓는 것이 내가 육신에 있지 않기 때문에 나는 내가 아니라 죄니라 그랬다고요. 진짜 나는 영이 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그죠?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 사람 아닙니다. 예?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 생명이 없는 거지. 선한 일 착한 일 해가지고 지옥 보내는 게 사탄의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아들이 있으면 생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요한도 그랬거든요. 너희에게 이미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요, 이거 알아야 됩니다. 이미 영생이 있고요, 우리는 육신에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없는 사람은요, 그리스도의 사람 아닙니다. 10절입니다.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우리가 계시잖아요. 안 떠납니다. 영원토록 내가 너를 떠나지 않 계시면 어떻게 됩니까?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우리 몸은 죽은 거예요. 이 살아있는 것 같아도요, 이 몸의 모든 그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다. 우리의 영이 살아서 영이 진짜 되거든요. 몸은 이미요, 우리는 죽은 자예요. 그래서 죽었던 너희를 살렸다 그랬지 않습니까? 영이 죽었다가 살아난 겁니다. 11절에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이, 11절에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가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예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있으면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시니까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몸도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죽은 이 몸도요, 몸까지도 영의 영향력을 받아가지고 이 땅에서도 참 하나님의 멋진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내 이 죽을 몸도 살립니다. 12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래요. 여러분, 우리가 육신대로 살면 안 됩니다. 그죠? 13절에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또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인다 그러니까 내가 막 자꾸만 내 습관 잘못된 거 막 이거 잘 살아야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영의 행실이 뭐예요? 영의 생각입니다. 예. 그렇잖아요. 육신을 따라 5절에 8장 5절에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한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 13절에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했으니까 영의 행실이 뭐냐면 영의 생각입니다. 영의 생각입니다. 생각. 그 생각이 믿음이라고요. 14절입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다 말은 영의 생각을 하는 겁니다. 영의 생각이 뭡니까? 4장, 5장, 6장, 7장, 8장 정죄하지 않는 것까지 그 생각하는 거예요. 그 생각을 하는 사람은 인도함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래요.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예수 믿고 영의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이 이루어놓은 거. 그러면 우리는요, 예수님 왜 이 땅에 왔다 가셨느냐 이걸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왔다 가신 것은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가 와가지고 하나님의 의, 죄 용서 받는데 만족하면 안 됩니다. 왜 죄 용서 받아야 됩니까? 죄 용서 받고 나서요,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들어오면 죄 용서 받고 그 다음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죄 용서 받는 이유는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사실게 하려고 죄 용서 받은 거예요. 그러면 이 십자가를 붙잡고 십자가를 바라본다 이 말은요, 내가 하나님의 의가 되고 하나님이 내 속에 들어와 계신다 이거 바라보는 거예요. 임마누엘을 믿는 거예요. 십자가를 든든히 붙잡는다는요, 임마누엘을 든든히 붙잡고 사는 거예요. 어디를 가든지 나는 하나님과 함께한다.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하나님의 사람이다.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우리 함께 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나는 성령의 사람입니다. 나는 성령으로 충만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내게 가득합니다. 그럼 무릇 이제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다는 것은 아까 이야기한 대로 이런 믿음의 생각을 하는 겁니다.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15절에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우리는 종의 영 아니에요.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지느니라. 야, 우리 하나님께 아빠 아버지라고 하는 친밀함이 생겼다는 거예요. 16절 그리스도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노니. 성령님도요 우리의 영과 더불어 이게 영의 생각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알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셔서 내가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습니다. 나 하나님의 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나는 생명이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게 믿음입니다, 여러분. 그게 성화입니다. 그게 많이 된 사람은 성화가 많이 된 사람이에요. 사실은 영화가요. 영화가 이미 영화롭게 하였습니다, 우리는. 이미 영화롭게 된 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하나님의 영이 내 속에 있는 것을 많이 깨닫고 그것을 많이 아는 사람은 많이 성화된 사람이에요. 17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받아야 할 것이니라. 여러분, 우리가요 상속자가 된 겁니다. 그래서 그와 영광을 받기 위해서 이 땅에서는요 고난도 함께 있습니다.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우리를 어리석게 여기고 미련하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욕 듣습니다. 세상 사람들 뭐 잘해서 뭘 해서 욕 듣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요 우리 교회에 이런 모토가 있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욕 듣는데 전도하면서 욕 듣자. 그래서 살아야 돼요. 뭐 소리를 작게 한다고 욕 안 듣는 줄 압니까? 전도를 살살 한다고 그 사람들이 욕 안 듣는 줄 압니까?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도 욕 듣는데 전도하면서 욕 듣자. 그래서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고난과 복음과 함께 고난을 각오하고 고난을 받아라. 예수님도 그렇게 해서 이 땅에서 우리가요 복음 전거하기 위해서 이 땅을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18절 뭐라고 합니까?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요 여러 가지 일들을 당하지만 부끄러울 거 없습니다. 19절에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고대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요 자기 뜻 아닙니다. 요즘 이제 이 피조물도요 마지막 때를 구한다 이 말이지요. 예, 그죠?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는다. 자, 22절에 21절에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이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라. 모든 피조물도요 우리가요 하나님의 자녀로 살면 기뻐합니다. 희한합니다 이게. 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 그러고요 식물을 키워도 식물이 잘 됩니다. 우리가 사업할 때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그런데요 피조물들 장사도 잘 된다 이 말이요. 그게. <laughs> 예, 얼마나 감사해요.
근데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확신 없이 뭘 하면 잘 안 됩니다. 피조물이 그걸 바라고 그걸 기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피조물도 그렇게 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22절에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은 우리가 아느니라. 우리가 이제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풍성하게 되면 피조물까지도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23절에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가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 몸까지도 이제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린다 이 뜻입니다. 이 믿음이 있는 사람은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온전한 몸으로 부활해서 영원한 세상에 살 것을 소망하는 거죠. 그래서 24절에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24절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요 보는 것은 그것을 누가 바라리요? 보면 누가 바라겠습니까? 안 보니까 소망이지요. 그러니까 안 보이지만 우리가 보는 거는 바라는 게 아닙니다. 보는 거는 봤다 이라는 거지. 그죠? 우리가 이제 이 영의 세계를 다 알지 못하니까 알아도요, 이 땅에서 우리가 1%밖에 쓰지 못하는 우리의 두뇌를 가지고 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하늘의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25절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으로 기다릴지니라. 예, 우리가 자꾸 기다리고 인내가 연단을 낳는다 그랬잖아요. 26절에 야, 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십니다. 여러분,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십니다. 성령님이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고 기도할 걸 다 아시니까 우리는 성령님만 바라보고 의지하고 있으면요, 성령님이 기도하게 합니다. 그렇게 성령이 기도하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방언 기도입니다. 러벌러벌러벌러벌러 이렇게 방언으로 주님께 기도하고, 방언은 사람에게 하는 것 아니요 하나님께 하나님 알아듣는 자고 그 영으로 비밀을 말한다 그랬거든요. 성령의 비밀을 말하면서 우리가 영의 기도를 성령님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님도요, 지금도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시는 분이다 그랬습니다. 27절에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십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기도하는데 마음을 깊이 감찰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다 알기 때문에 그 마음을 바꾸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도록 그렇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고린도서 1장 2장에 걸쳐서 말씀하기를 이제 2장 10절 그 전에 말씀을 합니다. 성령이 우리의 성령님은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신다 그러면서 성령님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고 마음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지 못하였다는 것을 우리에게 준다 그랬는데, 그게 뭔가 하면 성령님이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는 분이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우리에게 알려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의 간구는요, 참 놀라운 간구가 됩니다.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간구하시는 것이죠. 28절입니다. 자, 우리 28절 잘 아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받았기 때문에 무슨 일이 일어나더라도요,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협력 아닙니다. 협력은 잘못된 길을 갈 때 같이 협력해 버리면요, 완전히 잘못돼 버리는 거예요. 합력이에요. 합력은요, 이쪽이 방향이 맞는데 자꾸 이쪽으로 가요. 그러면 어디로 땡기네? 이쪽으로 자꾸 가면요, 이쪽으로 땡겨야 평형을 꺼서 이쪽으로 가시는 거예요. 합력입니다. 합력. 힘을 합해가지고 바로 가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거꾸로 가면요, 이쪽은 반대로 땡겨요. 하나님께서. 그래가지고 합력해가지고 이 힘이 양쪽이 합해져가지고 선한 쪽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진 게 합력하여 하나님은 항상 이런 그 기억하셔야 됩니다. 나는 자꾸 이쪽으로 가고 싶은데 하나님 이쪽으로 땡긴다. 그 합력해서 이리 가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은 끄떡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합력해서 선을 이루기 때문에 뭐 염려할 거 하나도 없어요. 29절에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해서 미리 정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우리는요, 미리 정해져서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요. 여러분, 자녀들이 어떻습니까? 자녀들이 너가 이렇게 걸어가는 거, 걸음걸이 뭐 이런 거, 얼굴 닮은 거, 이거 노력해서 닮습니까? 그냥 닮아요. 에? 저도 제 아들이 걸어오는 거 보면 제 걸음하고 똑같아요. 뭐. 제가요, 어릴 때, 우리 아들 어릴 때 우리 처가 슈퍼마켓을 갔는데, 엄마야! 계산하는 아가씨가 그랬대. 엄마야! 에이, 우리 목사님 너무 닮았다! 그러더래요. 우리 아들을 몰랐는데. 닮잖아요. 저절로 닮는 거예요. 그 형상을 본받게 한다면 우리가요, 하나님을 닮는 거, 예수님 닮는 거예요. 성령 안에 있으면 저절로 닮아집니다. 저절로 열매 맺듯이. 예? 미리 정하신 것입니다. 본받게 하기 위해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예수님을 맏아들로 해서 미리 다 닮는 거예요. <clears throat> 30절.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여러분, 우리를요 미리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또 어떻게 해서 영화롭다고 하실 것이 아니고 하셨느니라. 여러분, 이게요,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부르신 이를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시는 영화롭게 했다. 부르셨다. 의롭다 했다. 영화롭다 했다. 이게요, 여러분, 우리가요 거듭나는 것, 예수님의 하나님의 자녀 되는 것, 영접하고 거듭나는 게 순간이죠. 동시지요. 그와 마찬가지로요, 우리가 부르시고 의롭게 되고 영화롭게 되는 건 동시에요.
이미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에베소 2장 6절에도요. 너희를 예수님 부활할 때 너희와 함께 하나님 우편에 앉혔느니라 그랬다고요. 우리는 사실요, 영화롭게 될 자가 아닙니다. 예를 들면요, 지금 죽어도 우리는 천국 갑니다. 왜? 죄가 없기 때문에. 죄 있는 자는 천국 못 갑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사는 것은 죄를 없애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닙니다. 내가 천국 갈 준비를 잘하고 예수님 맞을 준비를 잘하려고 이 땅을 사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이 땅을 사는 것은요, 이미 우리는 천국 간 사람이에요. 영화롭게 된 자들이라는 거예요. 지금 죽어도 영화롭게 천국 갑니다. 그러면 영화가 뭐냐? 영화는 천국 가면 완전히 누리는데 어린 양 예수를 딱 보는 순간에 영원히 찬양할 에너지가 생겨버린 게 영화예요. 왜? 어린 양 예수님을 보는 순간에 어마어마한 은혜를 깨닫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은혜입니다. 그러다면 이 땅에서도요, 여러분 성화는 영화를 많이 깨닫는 것입니다. 영화롭게 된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딱 보는 순간에 영원한 찬양이 터지고 영화롭게 되듯이 이 땅에서도 예수님을 정확하게 발견하는 것이 성화입니다. 그러면 이 땅에서는 완전하게 예수님을 정확하게 발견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자꾸 예수님부터 알아가야 되죠. 그런데 이제 이게요, 내가 이미 영화롭게 된 것을 자꾸 믿음으로 깨달아가는 것. 그건 내가 누구냐. 예수 잘 믿는 사람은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이해를 하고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안다는 말은요, 내가 예수님 때문에 어떻게 됐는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그거 잘 아는 게 예수 잘 아는 거예요. 그리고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우리 저와 여러분 영화롭게 되었습니다. 그게 31절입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이리. 그리고 영화롭게 이미 됐으니까 31절부터 이제 찬양이 터지는 거예요. 39절까지. 막 읽어도 신이 나는 거예요. 이거는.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이런 찬양이 나오는 거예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이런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아들을 주신 분이 모든 것 주시지 않겠느냐? 최고의 축복을 받았는데 이 말이에요. 33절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여러분, 우리를 고발할 사람 없습니다. 여러분, 나도 나를 고발하면 안 됩니다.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신데 누가 정죄하리요? 여러분, 내가 나를 정죄하면 안 된다고요. 죽으실 뿐만 아니라 다시 살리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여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지. 그분도요, 그냥 죽고 끝난 게 아니에요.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너의 의는 나의 의다. 에? 자꾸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간구하는 분입니다. 그러면서 35절 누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여러분, 이런 찬양이 나옵니다. 영의 생각을 하는 사람은 이런 찬양이 터진다. 에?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의롭다 하고 의롭다 하신 이를 영화롭게 하신 것을 칭의, 성화, 영화 순간에 일어나는 거예요.
이걸 순서를 정하면 안 됩니다. 이건 동시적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그것을 깨달은, 깊이 많이 깨달은 사람일수록 이 31절 이하의 찬양을 더 크게 흥분으로, 예? 기쁨으로 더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36절에 누가 정죄하리요? 여러분 정죄하지 맙시다. 누가 정죄하리? 34절에 누가 정죄하리라고 그랬잖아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35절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예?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예, 죽임을 당하고 그렇게 하더라도 37절입니다. 예. 그러나 이 모든 일에 그 36절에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담과 같으니라 그랬잖아요. 예? 여기 이제 <clears throat> 성경을 인용하면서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끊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37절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게 해요? 넉넉히 이깁니다. 여러분 넉넉히 이긴다 세 번 합시다. 시작. 넉넉히 이긴다. 넉넉히 이긴다. 넉넉히 이긴다. 그래서 38절에 내가 확신하노니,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어떻게 해요? 끊을 수 없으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하나님의 사랑. 여러분 이게 복음입니다. 우리가 영의 생각을 합시다. 이제 영의 생각을 하고 저와 여러분이 이제는 나는 의롭게 됐고 나는 하나님으로 부르심을 받았고 칭의 됐고 의롭게 됐고 영화롭게 됐다 하는 것을 믿고 영의 생각을 자꾸 합시다. 생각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저는요 7장 8장에서 많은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요 정말 해방됐습니다. 저에게 한없이 올라오는 죄의 법 때문에 저는 위선자인 줄 알았어요. 그리고 이 위선자가 안 되려고 없애보려고 하니까 안 없어져요. 평생에도 안 됩니다. 그렇게 신앙생활 했으면 제가요 정말 힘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게 바뀌었습니다. 죄의 법이 나를 사로잡을 때 야 너 정상이야. 그래서 나는 죄의 법에 집중하지 않을 거야. 에? 뭐 잘못할 때도 뭐 어떤 데는 철면피 같지만 할 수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을 의지하는 방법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죄의 법을 집중하지 않고 하나님의 법에 집중하고 하나님이 해놓으신 하나님의 의의 생각을 하고 참 감사. 언제든지 일취월장하는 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고군분투 안 해도 됩니다. 노력 안 해도 그냥 믿음으로 자꾸 생각하고 받아들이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8장 4절에 그랬습니다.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아이고 놀란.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영을 따라 행한다는 말이 그 뒤에 설명했습니다. 영을 따라 행하는 것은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 영을 따라 행하는 자, 영을 따르는 자, 영의 생각을, 영의 일을 생각을 하는 거 생각. 그 생각만 하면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진다. 생각이 믿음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이제 4장, 5장, 6장, 7장, 8장. 저는 로마서가 4, 5, 6, 7, 8장이 5장이요 핵심이라고 봐요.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에 충만하게 해야 된다. 그리고 죽었다고 알고 죽은 줄 알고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그래도 우리 속에 올라오는 죄의 법이 있음을 이해하고 그게 정상적인 삶인 줄 알고 죄의 법을 없애려고 하지 말고 정죄하지 말고 영의 생각을 하고 자꾸만 영의 생각을 하며 겨자씨만한 믿음을 동원시켜서 산을 들어 옮기는 믿음으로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능력의 삶을 사는 것이 이 땅에서 사는 믿음의 삶이다 하는 것을 로마서 8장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복음을 깨달은 사람은 그 다음에요, 삶의 목적대로 삽니다. 전도인의 삶을 삽니다. 바울 사도는 이 복음을 깨닫고 자기 동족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전도입니다. 그래서 9장, 10장, 11장은 전도하는 내용이고 12장부터 16장까지는 전도를 사랑으로 해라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우리가 9장 내용을 보겠는데 전도를 통해서 전도하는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전도를 배우겠습니다. 또 우리는 전도사입니다. 할렐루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